안녕하세요. 한국조선해양의 자회사인 현대미포조선의 수주 소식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주 내용은 지난 십일월 십칠일 조선해운 전문 매체인 트레이드윈즈에서 다루었던 내용에 대한 최종 결론으로 이해가 됩니다. 트레이드윈즈 뉴스에 언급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세계 컨테이너 선사 중 세 번째로 규모가 큰 프랑스 선사인 씨엠에이씨지엠은 신규 선박 발주를 계획하고 있다고 전하였습니다. 발주하는 선박의 규모 및 척수를 살펴보면 육 점 이억 달러 규모의 피더 컨테이너선 열 척을 발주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선박의 사이즈는 이천 티유급 피더 컨테이너선이며 선박의 인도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선박 건조 조선소로 고려 중인 곳은 중국과 한국 조선소이며 한국 조선소는 중형 조선소가 유력하지 않나 싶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중국과 한국 조선소의 경합에서 한국 조선소의 승리로 끝난 것으로 최종 확인이 됩니다. 선박 수주에 대하여 보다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박의 수주 조선소는 현대중공업 그룹의 조선 중간 지주사인 한국조선해양이 수주하였으며 선박 수주의 실적은 자회사인 현대미포조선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선박을 발주한 선사는 유럽 소재 선사로 공시하였으나 앞에서 언급드린 바와 같이 발주처는 프랑스 선사인 씨엠에이씨지엠으로 확정 추정이 가능합니다. 발주한 선박의 규모는 이천 티유급 피더 컨테이너 운반선이며 선박의 척수는 열 척으로 공시하였습니다. 선박의 계약 금액은 척당 육천삼백만 불이며 총 금액은 원화로 칠천사백오십육억 원입니다. 계약 규모는 매출액 대비하여 이십육 점 칠 퍼센트로 상당히 높은 수주 금액으로 현대미포조선의 실적 개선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선박의 인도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이며 선박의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시작하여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십일 완료하는 것입니다. 선박의 사양을 살펴보면 선박의 길이는 이백사 미터, 폭은 이십구 미터, 높이 십팔 미터입니다. 수주한 컨테이너선은 얼음이나 빙산에 대한 내빙 기능을 요구하는 등급인 아이스 클래스 원에이를 만족하도록 설계 예정입니다. 해당 선박은 피더 컨테이너선으로 북유럽의 겨울철 운항이 가능하도록 하기 위한 목적이 아닌가 추정이 됩니다. 더불어 씨엠에이씨지엠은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대형 컨테이너선을 운항하고 있으며 유럽의 관문 항구에서 화물을 하역 후 유럽의 여러 지역으로 운송하는 물류망을 구축하기 위한 것입니다. LNG 이중 연료 추진 엔진을 선박에 탑재하면서 국제해사기구의 환경 규제를 만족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중형 선박에 있어 LNG 이중 연료 추진 선박 설계의 핵심은 LNG 연료 탱크를 어디에 배치하여 카고에 설치되는 컨테이너 수량의 감소를 최소화하는 것이 관건이 될 것입니다. 일반적인 이천 티유급 컨테이너선의 선박 길이는 백칠십 미터 정도입니다. 이번에 수주한 선박의 선박 길이는 이백사 미터로 언급된 것으로 추정이 가능한 것은 LNG 연료 탱크를 설치하기 위하여 카고 화물창의 길이를 증가시켜 설계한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현대미포조선은 시월 누계 수주 실적은 사십이억 구천백만 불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은 백이십 점 팔사 퍼센트입니다. 현대미포조선의 실적이 급격히 상승함으로 앞으로 현대미포조선의 수익도 함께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한국 조선소 중 중형조선소로 수주에 큰 역할을 하고 있는 현대미포조선의 수주를 응원합니다. 선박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